안녕하세요. 라오상하이 찻집 박주홍입니다. 라오상하이는 이천육 년 신촌에서 이제 오픈한 이래 벌써 이제 십오 년 정도 신촌에서 찻집을 운영하고 있고요. 음, 제가 이제 오픈한 이래로 라오상하이가 어떤 찻집으로서 추구하는 방향은, 음, 저는 차의 대중화를 많이 추구하고 싶은데요. 음, 많은 분들이 차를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었고, 부담되지 않는 방면에서 다양한 차를 어떤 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천육 년 이래로 어떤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해왔고, 또 많은 분들이 차를 좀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어떤 교육과정, 중국차에 있어서 다양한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어떤 그런 공간이 되고 싶어서 현재도 음, 중국차 입문과정서부터 아주 전문과정까지 다양한 찻집, 어, 다양한 차에 대한 어떤 교육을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음, 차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어렵거나, 어, 복잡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단 처음 접할 때 조금 생소할 뿐이라고 생각하고요. 음, 한번 와서, 어, 어떤 차에 대한 어떤, 음, 차를 우리는 거라든가 마시는 걸 한 번만 체험해 보시면, 아, 차가 그렇게 어렵지 않구나, 그리고 아, 차도 되게, 어, 맛있구나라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저는 여러분들이 좀 차에 대해서 어렵지 않고 또 차에 대해서 편하게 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간을 만들도록 계속 노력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